사실혼 파기로 갈등이 생길 때 가장 먼저 엇갈리는 건 바로 인식의 차이입니다. 한쪽은 혼인도 아닌데 무슨 책임이냐 라고 하고 다른 쪽은 결혼과 다를 게 없었다 라고 말하죠. 하지만 혼인신고가 없었다고 해서 법적 책임까지 사라지는 건 아닙니다. 오늘은 사실혼 관계가 일방적으로 파기될 때 법적으로 어떤 보호를 받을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사실혼은 단순한 동거와 다르게 다음 세 가지 기준으로 판단되는데요. 혼인의 의사가 있었는지, 실제 부부처럼 공동생활을 했는지, 사회적으로 인정을 받았는지, 예를 들어 함께 살며 생활비를 나누고 주변에서 부부로 인식됐다면 사실혼으로 인정될 수 있습니다. 혼인신고만 없었을 뿐 실질적 혼인 관계인 거죠. 하지만 상대가 그냥 같이 산 것뿐이라며 부정한다면 상황은 복잡해집니다. 이럴 땐 문자, 통장 내역, 사진 등 관계를 증명할 수 있는 자료가 중요한데요. 사실혼 파기를 주장하려면 법률 전문가와 함께 입증 전략을 세우는 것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또한 상대가 일방적으로 떠났거나 외도를 한 경우 위자료 청구도 가능합니다. 혼인처럼 반드시 인정되진 않지만 귀책 사유가 명확할 경우 실제로 지급 판결이 자주 내려집니다. 이런 과정은 혼자 감당하기 어려운 만큼 변호사의 조력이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재산은 어떻게 나눠질까요? 공동 명의의 집, 함께 운영한 가게, 생활비 통장 등은 재산 분할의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명의가 한쪽으로 되어 있거나 기여도가 불분명하다면 분쟁이 커질 수밖에 없는데요. 이럴 땐 경제적 기여, 가사노동, 자산 형성 과정의 증거들을 종합적으로 판단합니다. 실제로 법무법인 대륜을 찾은 A씨는 남자친구 B씨와 약 7년간 함께 살림을 꾸렸습니다. 생활비는 반반 부담했고 전셋집은 공동명의였어요. 가족 모임에도 함께하며 사실상 부부처럼 살아왔죠. 그러던 어느 날 B씨가 일방적으로 집을 나가 연락을 끊었고 다른 여성과 함께 살고 있다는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그런데도 B씨는 결혼한 적이 없고 그냥 헤어진 것뿐이라며 모든 책임을 부정했죠. 이에 A씨는 사실혼 파기에 따른 위자료와 전세 보증금 반환 소송을 원하셨습니다. 법무법인 대륜의 이혼 전문 변호사는 전셋집 임대차 계약서, 가족사진, 메시지 내역, 생활비 계좌이체 내역 등을 확보해 두 사람이 실질적인 부부관계였음을 입증했습니다. 또한 SNS 캡처, 퇴거 정황을 보여주는 문자, 통화 녹취록 등을 증거로 제출하고 상대방의 잘못으로 인한 정신적 피해에 대한 위자료도 함께 청구했습니다. 그 결과 재판부는 일방적 통보와 외도 등 귀책 사유를 인정했고 위자료 2천만 원과 전세보증금 50% 반환 판결을 내려주었습니다. 상대방이 아무리 부정해도 함께한 시간과 증거가 있다면 법의 보호를 받을 수 있습니다. 법무법인 대륜이 그 시작을 함께하겠습니다. 상담이 필요하시면 언제든 1800-970으로 문의하세요. 이건 단순한 이별이 아니라 책임과 권리를 정리하는 법적 절차입니다.